안녕하세요, 광운인 여러분. 추운 겨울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어느덧 개강이 몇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통학시간이 너무 멀어 고민이신 재학생과 고향이 지방인 새내기들은 2016년 새학기 자취를 생각하고 계실 텐데요. 바로 이분들을 위해 준비해봤습니다. 새학기 원룸 계약 팁 탑4!
첫 번째, 온라인 이미지에 속지 마라. 부동산 사이트나 어플리케이션, 인터넷 카페에 있는 사진만 보고 계약하는 것이 아닌 부동산 중개인과 동행해서 직접 살펴봐야 해요. 온라인 이미지의 포토샵에 속아 낭패를 보는 경우는 없어야겠죠?
두 번째, 등기사항 증명서를 확인해야 합니다. 등기사항 증명서는 집이나 토지 등의 소유자가 실소유자가 맞는지 확인할 수 있는 증명서를 말하는 것인데요. 등기부 등부는 표제부와 갑구, 을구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부분을 통해 주택의 소유자를 확인하고 주택이 경매에 넘어가는 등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 볼 수 있답니다. 등기사항 증명서는 관할법원의 등기소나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.
세 번째, 집을 계약할 때 집주인, 세입자, 중개인 이 세 명이 직접 만나서 해야 합니다. 계약을 할 때에는 임대금액과 잔금 등 지급 일정이나 방법을 확인하고 관리비를 명확하게 구분해야 합니다. 또한 중개수수료를 계산할 때 관리비가 임대료에 포함되면 중개수수료가 높아질 수 있으니까요. 이 점 꼭 체크하세요.
네 번째, 동사무소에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아야 합니다. 이는 혹시 모를 위험으로부터 보증금을 지키기 위한 방법인데요. 전입신고와 확정일자가 중요한 이유는 주택이 경매에 들어갈 경우 다른 채권자들보다 우선으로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다시 말해서 혹시 모를 위험으로부터 자신의 보증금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.
지금까지 새학기 맞이 원룸 계약 팁 알아봤는데요. 방 직접 확인하기, 등기사항 증명서 확인하기, 계약은 집주인과 중개인, 세입자가 만나서, 마지막으로 동사무소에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 받기까지 이 네 가지 팁 꼭 기억하셔서 기분 좋은 신학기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인사이드 광운이었습니다.